전 세계 여러 곳곳에서 현대자동차를 볼 수 있는 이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KD 기획팀 서희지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는 글로벌 KD 기획팀에서 신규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업무를 하고 있으며 매출 및 손익 등의 전반적인 KD 관련 사업 성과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미션의 경우에는 끊임없이 KD를 진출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일부 국가의 경우에는 완성차를 수출을 하기도 하는데요. KD의 경우에는 knockdown이라고 이제 부품으로 이제 수출을 하는 업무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완성차의 경우에는 관세가 일부 국가에서는 매우 높기 때문에, 즉 부품의 관세가 낮은 국가는 KD로 진출을 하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저희 팀의 가장 중요한 업무는 이제 각 국가의 KD의 사업성을 검토를 하고 신규 프로젝트를 추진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현대자동차에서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프로젝트에 지금 TFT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한국에 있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재경, 뭐 법무, 상품 등의 여러 부문에 있는 사람들과 협의를 하면서 뭐 FOB 가격을 설정을 하고 판매 조건 등을 이제 정하는 등 여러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양한 부문의 사람들과 협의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뭐 의사소통 능력도 필요하겠고, 또 이 과정에서 아무래도 각자의 이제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부문에서 좀 좌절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를 좀 극복을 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도전할 수 있는 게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 실장님과 팀장님께서는 어떠한 국가를 신규 프로젝트로 추진을 하면 좋을지 그런 사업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에 더불어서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와 출장에 참여할 수 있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셔서 덕분에 KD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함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십니다. 제가 작년에 인도 출장이랑 브라질 출장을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무래도 KD는 판매뿐만이 아니라 생산, 뭐 공장 관련해서 설비 관련해서 알아야 되는 사업인데요. 하지만 제가 아무래도 문과 출신이다 보니까 자동차에 대한 공장에 대한 내용을 전혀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인도 첸나이 저희 공장에 가서 현지 주재원 분들과 계속 협의를 진행을 하고, 또 브라질에서는 공장을 직접 실사를 나가면서 이제 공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자동차 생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직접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험들이 쌓여서 지금의 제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KD만의 문화는 함부로 갈 수 없는, 누구나 갈 수 없는 곳을 출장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KD가 진출하는 국가의 경우에는 완성차보다 부품의 관세 혜택이 좀 더 많은 국가로 나가기 때문에 대부분 개발도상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KD의 진출국들은 뭐 예를 들어서 알제리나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같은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KD 실무진들은 이 국가들의 관련된 현안을 관리를 하기 위하여 지속적으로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출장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현대자동차, 특히 저희 글로벌 사업관리본부에서 저희 KD만 갖고 있는 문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저희 팀에서는 실장님과 팀장님 그리고 팀원들이 협업을 진행을 해서 알제리의 KD 신규 공장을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알제리 출장을 가서 알제리의 고위급 정부 관계자들과 함께 회의를 진행을 하고, 이게 실제로 저희 뉴스에도 나오기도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알제리 공장이 진짜 성공적으로 성사가 된다면 아프리카의 가장 중요한 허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이러한 팀의 업무에 자긍심을 가지고 다른 프로젝트, 제 프로젝트도 함께 이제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전 세계에서 굉장히 괄목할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여러 곳곳에서 현대자동차를 볼 수 있는 이 여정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어서 빨리 현대자동차에서 보길 바라겠습니다.